프로축구 전북 현대가 리그 일곱 경기 만에 첫 승을 올리더니 지난 주말 서울을 상대로 올 시즌 첫 연승을 이어갔습니다. 초반 최하위까지 처졌던 최악의 성적에서 일단 한숨을 돌렸지만 상위권 도약을 위해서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. 이종완 기자입니다.
리그 여덟 번째 에프씨 서울과 치른 원정 경기는 일 승이 절실한 전북 선수들의 투지가 빛난 한판 승부였습니다. 볼 점유율 사십칠 대 오십삼, 슈팅수 십일 대 십, 유효 슈팅수 오 대 사 등 기록이 입증하듯 경기 내내 양팀 공방은 치열했습니다. 리그 초반 긴 패스와 단조로운 공격 전술에서 벗어나 안정적인 공 소유를 통한 패스 위주 공격이 결국 전북의 삼 대 이 연승을 이끌었습니다. 앞서 첫 승을 올린 광주와 홈경기 역시 슈팅수 십 대 십, 유효 슈팅수 사 대 사에서 말하듯 그동안 압도적으로 밀리던 공격이 대등하게 전개되면서 반등의 원동력이 됐다는 평가입니다.
선수들이 볼에 대한 끈질긴 집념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다는 것이 눈에 띄고 있고, 예전보다 중요한 상황에서 다이나믹함이랄지 투쟁심을 더욱 잘 발휘하고 있는.
리그 여덟 경기가 펼쳐진 전북의 현재 성적은 이 승 삼 무 삼 패, 열두 개 팀 중 팔 위. 선두 포항과 세 경기 차가 벌어져 있지만 수비 실수를 줄이고 주전 선수들의 위치 선정과 골을 만드는 과정이 좀 더 주도 면밀해지는 등 전북의 기세가 예전 기량을 회복한다면 언제든 선두권 복귀가 가능한 상황입니다. 무엇보다 현재 공석인 감독을 조기 선임하는 게 급선무입니다.
최근과 같은 좋아진 모습이 완벽하게 전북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조만간 정식 감독이 선임되어서 좋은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장착시킬 수 있는 팀이 되어야만.
시즌 초반 리그 최하위 성적을 경험한 전북이 이를 자양분으로 삼아 마법 같은 반전을 만들어낼지 팬들의 기대감은 커지고 있습니다. KBS News 이종환입니다.